사람이 살다가 스트레스를 크게 받는 게 세 가지 정도가 있대요. 첫 번째는 자기가 원하는 삶이 있는데 자기가 원하는 삶대로 안 될 때래요. 네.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게 명확한 사람일수록 1차적인 스트레스 지수가 높은 게 확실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식당에 가서도 자기가 명확하게 먹고 싶은 사람이 있잖아요. <laughs> 그 사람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사람은 뭐 먹을래? 그럼 뭐라고 그러죠?
아무거나.
아무거나 그냥, 아니면 그냥 너 시키는 거 같이 시켜줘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자기의 취향이 정확하지 않은 사람일수록 상대적으로 스트레스 지수는 낮은 것 같아요. 우리는 보통 환경이나 자극 자체가 스트레스라고 생각하거든요. 시험에 떨어졌어요. 코로나가 왔어요. 이건 그런 환경과 그런 자극이 우리에게 주어진 거잖아요. 이 자체가 스트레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스트레스의 최종 값은 환경과 자극에 대한 곱하기가 하나 있는데요. 그게 뭐라고요? 나 자신이 그 환경과 자극에 대한 <clears throat> 태도나 자세. 이걸로 인해서 최종 값이 결정되는 거죠. 그러니까 외부에 대한 자극이 되게 많았는데 내가 거기에 대해서 0이에요. 자세와 태도가. 그러면 0이 될 수도 있고, 오히려 때로는 내가 마이너스로 자세를 취하거나 곱하기로 자세를 취하면 원래 그 자극에 비해서 훨씬 큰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고, 아니면 원래 그 자극이 되게 셌는데 저희가 이제 살아온 걸 이렇게 둘러보면 원래 그게 되게 셌는데 그게 나한테 인생에 좋은 계기가 된 경우가 있죠. 원래는 그런 거는 기본적으로 스트레스인 요인이 있어요. 사업을 망했거나 시험에 떨어졌거나 회사에서 나가라고 하거나 아니면 되게 자존심 상하는 일이 벌어졌거나 그랬는데 거기에 대해서 내가 좋은 자세와 좋은 태도를 취했어요. 그러면 그게 내 인생에 결국은 되게 큰 좋은 전환점이 되거나 분수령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일단은 1차적인 것만 생각할게요. 그 자극. 그 자극이 뭐냐면 내가 원하는 게 있는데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된 거예요.
근데 요거보다 조금 더 센 게 내가 원하지 않는데 그걸 반복해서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이. 내가 하고 싶지 않아요. 네. 근데 어쩔 수 없이 반복해서 해야 돼요. 제일 많은 게 뭘까요? 그게. 원하지 않는데 반복해서 해야 되는 것. 저희 엄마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느그 애비랑 사는 거라고 하셨어요. 예? 누구랑 사는 거라고요? 느그 아버지라고도 하지 않으시고 뭐라고요? 애비. 느그라는 단어에서도 느낄 수 있고 상당히 본인과는 객관화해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예. 느그 애비랑 엄마는 어쩔 수 없이 평생을 산다. 누구 때문에요? 느그들 때문에. <laughs> 매우 간단하죠. 느그 애비와 누구들 때문에 산다고요? 느그들 때문에 산다. 자, 그럼 되게 고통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지 않는 관계를 반복해서 맺는 건 인간에게 기본적으로 되게 큰 고통이거든요. 스트레스고. 네. 다니고 싶지 않은 직장을 계속 다녀야 되고, 하고 싶지 않은 일을 계속 해야 되고, 쓰고 싶지 않은 감정을 계속 써야 될 수도 있어요. 세 번째는 이거래요. 사람이 귀신이 어디를 떠돈다고 하나요?
귀찮.
예, 구천 떠돈다고 하죠. 하늘로도 못 가고 땅에 편하게 누워서 쉬지도 못하고. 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과학적 접근이 아니라 그냥 심리적 접근으로 생각해 봤을 때 억울할 때 같아요. 그러니까 억울하게 죽었어요. 그러면 떠돈다고 하잖아요. 편안하게 눈을 감은 게 아니라 억울하게 죽은 거예요. 근데 제가 보기에 인간이 억울한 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사람은 일을 많이 해서 억울하진 않은 것 같아요. 내가 그걸 했는데 그 가치를 인정을 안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을 많이 하면 제가 보기엔 피곤한 거지 억울한 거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사람이 존재의 가치가 없다고 느끼거나 나이가 먹어서 서럽거나 일을 많이 해서 서러운 게 아니라 내가 뭘 했는데 아무도 알아주질 않는 거예요.
인정을 안 해주고, 자식들도 아빠한테 아빠 진짜 아빠 아니었으면 우린 진짜 지금 뭐 엉망진창이었을 거야 막 이렇게 얘기할 때 그 아빠나 그 엄마의 인생이 그래도 뭔가 선물을 받는데 마음에, 안 그러면은 이제부터 너무너무 억울한 거죠. 안 알아주고, 그리고 또 하나는 나이가 먹어서 성공을 못해서 억울한 게 아니라 나이가 먹었는데 자기의 취향을 발견하지 못했어요. 즉 다른 말로 내가 뭘 원하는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원한다라는 것은 제가 보기엔 사랑의 씨앗 같은 거거든요. 원한다, 소망한다, 바라본다. 네. 그러니까 뭔가 대단한 걸 이루지 못해서 막 내 인생이 억울한 게 아니라 내 마음에 취향이 없는 거예요. 그게 사람에 대해서든 가치에 대해서든 물건에 대해서든 취미에 대해서든. 그러니까 되게 고상한 말로 하면 사랑이 없는 거죠. 나에게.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무슨 남녀 간의 사랑, 이거는 수많은 사랑의 한 장르일 뿐이고요. 사랑은 상당히 다양하게 퍼져 있거든요. 자기 삶에 자기에 대한 사랑이라는 게. 네. 근데 그 자기의 삶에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는 사랑에 대해서 모를 때 우리가 가장 집착하는 것은 이성에 대한 사랑인 것 같아요. 그리고는 되게 외로워하는 거죠. 그러니 자기의 원, 내가 뭘 원하는지. 근데 여기에서 원한다는 거는요, 단순하게 원하는 게 아니라요. 인간은 진짜 원하면 어떻게 하나 봤더니 뭔가를 지불하게 되어 있대요. 이게 진짜 원하는 거예요, 인간이. 인간이 진짜 좋아하면요, 우리는 그걸 경제 용어로 달러빚을 낸다라는 <laughs> 표현을 하잖아요. 이 달러빚 어떤 뉘앙스인지 아시죠? 어떤 뉘앙스죠? 달러빚? 이자가 되게 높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디에서 돈을 끌어와서라도 한다는 거예요.
이거보다 더 강력한 경제적 용어도 있어요. 저희 어머니가 어려서부터 쓰셨어요. 엄마, 나 나이키 사줘. 너그 엄마 빤스를 팔아서 <laughs> 사라 그랬어요. 아주 강력한 저도 아직까지, 저도 이 언어하는 사람이지만 정확하게 이 문맥의 깊이를 표현하기는 어려운데 여러분 그냥 뉘앙스로 들으시면 돼요. 너그 엄마 빤스를 팔아서 사. 근데 인간은 정말 사랑하면, 정말 좋아하면 돈을 꾸든, 이자가 센 달러빚을 꾸든, 심지어 어머니의 빤스를 팔아서라도 그럴 만큼 자기가 대가를 지불하는 것 같아요. 이게 윤동주의 시에도 있거든요. 이 달러빚과 그 어머니의 언더웨어에 대한 <laughs> 시가. 그게 뭐죠? 바로 윤동주의 십자가죠. 예수는 고독하다, 외롭다. 그렇지만 첨탑 위에 달린 행복한 사나이 예수라고 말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좀 말장난 같잖아요. 고독하고 외롭지만 첨탑에 달린 행복했던 사나이 예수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예수라는 사람이, 인물이 십자가에 달릴 만큼 사랑했던 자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 행복의 끝자락은 자기의 생명을 줄 만큼 사랑하는 무엇인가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자, 역시 지금 약간 수능 언어 영역 같은 지금 EBS 같은 느낌이 순간 또 쫙 들어가는데요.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쉽고 간단합니다. 이해가 금방 될 겁니다. 자, 왜 고독하고 십자가에 달린 외로웠던 저 사나이가 행복하냐면 십자가에 달릴 만큼 자기가 사랑하는 누군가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아버지이든 자기의 백성이든. 그러니까 인간의 행복의 진짜 끝자락 중에 하나는 자기가 페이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페이는 자기 생명이잖아요. 그거를 주고 바꿀 만큼의 사랑하는 뭔가가 있는 인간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쩌면 시인은 조용하게 묻고 있는지도 모르죠. 당신은 뭔가를, 당신의 소중한 걸 줄 만큼 사랑하는 뭐가 있어요? 당신의 작은 십자가에 달릴 만큼?
참 이런 시를 어떻게 그 어린 나이에 쓰셨을까요? <laughs> 생각해 볼수록 역설적인 언어로 삶의 근본적인 말을 설명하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나이가 먹었는데 나이가 먹은 게 서러운 게 아니라 어머, 내 사랑이 없네. 내가 원하는 게 없네. 난 뭘 원하는지 모르겠네. 내 사랑의 씨를 모르겠네. 그러면 인간은 그때 어떻게 하냐면 생존하거든요, 그냥. 네. 그냥 그저 1차적으로밖에 우리가 생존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것을 또 저희 어머니께서는 밥 먹고 똥만 싼다 라고 <laughs> 말씀하셨죠. 참 문맥이 직관적이에요, 직관적. 야, 정말 저는 저희 어머니를 그 야전의 시인이다 <laughs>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참 정말 좋은 어머니 밑에서 자란 것 같다. 1차적인 인간의 생존이 뭐라고요? 밥 먹고 똥만 싼다. 근데 인간이 그것이 다 인간일 것은 아닐 거다. 그러면 그것은 무엇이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자기 사랑인 것 같은 거예요. 더 쉽게 말하면 자기의 취향. 내가 폐의를 느낄 만큼 원하는 것. 그걸 반복한다면 더 사랑에 가까울 거예요. 네. 그리고 그것이 없는 곳에서도 그것이 생각나면 그건 또 사랑의 한 색깔이래요. 자, 그러면 되게 간단한 얘기잖아요. 진짜 간단한 얘기거든요. 그런데 이제 저는 여러분도 이제 지금 뭐 아직도 코로나가 안 끝났고, 저는 뭐 11개월째 거의 뭐 이번 달 강의가 두 번인가 세 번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막 화도 나고요. 막 특정한 나라가 원망스러웠다가, 또 특정한 국내 단체가 또 정말 짜증났다가, 그러다가 시간이 좀 지나면서 여러분도 생각이 여러 번 바뀌셨겠지만 그 자세와 태도가 나중에 막 포기할 수도 있고 막 아유 될 대로 살아 막 막 이런 것도 왔다가 지겹다 지겨워 막.
어느 날 제가 아파트에서 나왔는데 마스크 너무 답답하잖아요. 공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야, 그래서 겨울 공기가 이렇게 좋구나 하고 막 아파트 단지 앞에 나왔는데 마스크를 안 하고 나와서 공기가 좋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얼른 정신을 차리고 집으로 가서 또 마스크 갖고 오고. 야, 이거 뭐. 근데 저는 요즘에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 만약에 이런 강한 브레이크가 아니었으면 저는 좀 코로나 전에 제 삶을 수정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내 삶의 자전과 공전 속도가 너무 빨라져 버렸어요. 왜냐하면 이제 성인이 되어서 20년, 30년을 살았잖아요. 그리고 또 자기 일을 우리가 각각 하면서 살잖아요. 그러면 이 말의 속도를 제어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머리로는 생각을 해요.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아. 뭔가 삶의 방향을 조율해야 될 것 같아. 근데 머리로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미 속도가 붙은 이 힘이 있는 말이 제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만한 용기가 또 없더라고요. 근데 한 10개월, 11개월 되면서 고맙게 그 코로나의 엄청 강력한 힘이 앗아간 것도 되게 많이 훅 파고 한편으로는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그 생각을 도와주는 바람 역할을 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조금씩 조금씩 내가 살고자 하는 방향의 방식으로 대단하게 뭔가 성과가 나지 않지만 그렇게 가는 것 같아요. 그거는 무슨 비즈니스에 대한 얘기 이전에 살고 싶은 삶에 대한 방식에 대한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뿐만이 아니라 저희 많은 사람들을 아마 이 시기가 삶의 모양새를 바꿀 것 같아요.
어떤 식으로든. 근데 이때 되게 중요한 것은 이 바람 자체를 피할 수는 없는 것 같고요. 거기에 대한 우리의 자세와 태도, 관념, 생각, 그것이 이 배의 키를, 그 돛의 방향성을 잡을 것 같아요. 그러니 가만히 앉아서 깨닫는 것도 좋지만 함께 해보면 좋을 게 이런 이야기를 서로 듣고 그런 책을 한두 번이라도 보고 지금은 생각을 많이 하는 것보다 몸을 움직이는 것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사실은 지금은 제가 보기엔 생각을 많이 한다고 이 고난을 뚫고 나갈 수는 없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역설적으로 1번 만남을 가지시길 추천한다. 그거는 언어와의 만남인 것 같아요. 귀로 듣는 언어든 눈으로 보는 언어든 환경으로 경험하는 언어든. 그러니까 그 언어를 경험하고 머리를 쓰는 것보다는 몸을 반복적으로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게 자기가 즐거워하는 노동이든 자기의 취향을 따라서 하는 운동이든 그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강연은 여기로 일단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h, girl, it must be you again. You have gone straight to my head. Take the pills and go to bed, but I'm still hooked on this. Well, you are sacred in a way. I don't know God, but still have faith that He will manifest some way when I am next to you. Ooh, ooh.